옵차는 제가 call하기 전에 키지 마세요. 대기. 옵차 키지 마요 아직. 아, 옵차 키자. 오케이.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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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오케이. 대기, 대기. 얘네 들어온다. Knight 켜줘. Knight 켜줘. 오케이. 이거 디펜 봐주고 바로 카운터 볼 거야. 바로 3, 2, 1. 여기 왕관짐. 오케이. Spread해서 제 쪽으로 살짝 walking. 왕관징으로 spread해서 살짝 walking. 얘네 턴이 먼저 돌아요. 근데 한 2초 정도. 오케이. 제 쪽으로 오세요. 대기. 얘네 cool 5초 뒤에 돈다. 여기서 holding. 대기, 대기, 대기. 3초 뒤에 choke 쪽 한번 볼게. 대기. Choke 쪽 바로 3, 2, 1. 여기 봐줘. 그리고 빼야 돼. 얘네 턴 있어요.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Spread west로 spread. West로. West로. 디펜 choke 쪽 봐주고. 오케이, good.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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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살짝 빠져요 여러분. Choke해서. Choke해서 나와야 돼. 경비 있어서. Healer들 맞는다 계속 경비에. 오케이. West로 살짝 빼세요.
이 새끼 끊어봐 한 마리.
오케이. 이거 잡자. 이거 잡.
QW 해줘.
잡아. Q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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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W.
그래서 지금 눈앞에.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빼는 척 west로 살짝 빼는 척 갈게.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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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얘네 고개 돌려서 choke 쪽 조금 걸치면 바로 볼 거야. 바로 제 쪽으로. 바로 3, 2, 1. 이 새끼라도 잡아. West로. 안 됐으면 얘네 턴이야. 오케이. 오케이. 용천수 good. Choke 쪽 care 좀. Choke 쪽 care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니그마 good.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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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다시 턴 해보세요 여러분. 다시 턴. 제 쪽으로
주디 깔았어요. 주디에 세개 깔아요.
오세요. Choke 쪽으로. 이거 안쪽 한번 보고 바로 빠질게 우리. 바로 쭉 들어와. 3, 2, 1. 이렇게 봐줘. 오케이, good. 여기서 spread 해야 돼요. Choke 쪽으로 나가면 안 돼. 얘네 턴이라. Spread. 경비 좀 아파도 좀만 참아. 오케이.
이제 디펜스 썼다 해놓죠.
다시. 오케이. 내려오세요 여러분. 내려오세요. South로. 얘네 턴 빠졌어.
해도 될 것 같아. 얘네 빠졌어.
오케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South, south east, south east. 2초 뒤 바로 바로 본다.
홀딩 한번 해줄게.
3, 2, 1. 여기. 우리 딜러들 너무 뒤에 있다.
나 이거 디펜 안 돼.
막혔어 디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ack, back, back. 이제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빼야 돼. Heal up 하면서 빼야 돼. 이번에 경비 많아가지고 한번 빼야 돼요. 빼야 돼. 빼. 나오세요. 나오세요. 앞에 지켜줄게. 디펜들이. 딜러들 먼저 나가. Healer하고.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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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빼, 빼. 나가자. 여기 내용 없으니까 가자 그냥. West로. 경비 그냥 이거 어글 푸시고 ping 쪽으로 와서 저희 castle 쪽으로 갈게요. 식스갓이라는 데가 뭐가, 아, 식스갓이 어디예요?
스무스 두 개 나오네. 쭉 빼봐. 말 타봐. 내려. 내면 줘봐.
Back, back. 내려와 보세요. 접으면 다시 dismount 여기서. 제 뒤에서. 얘네 걸어서 살살 오네. 겁대가리 없이. 오세요. 제 쪽으로. 오세요. 여기 choke 통과할 거예요.
걔네 자를래? 빨리 말해.
잠시만요. Choke 쪽 들어갈 때 한 두 명 정도 볼게.
다 들어갔어 이미.
잠깐 얘 choke 쪽에서 한번 볼게. 바로 3, 2, 1. 이 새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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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Choke에서 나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good. 잘했어. 아씨. 얘네 engage 빠졌거든요. 들어와 보세요. 다들 여러분.
음.
다 들어오세요. SE로 오세요. SE로 쭉 walking. 쭉 walking. 오케이. Walking walking walking.
몇 초야 타코니?
가운데로 walking. 5초. 5초 walking. 쭉 와. 괜찮아. 와. 와. 바로 볼게요. 바로 3, 2, 1. 이 새끼라도 봐줘요. Back west로. 얘네 턴이야. Choke 넘어갈 때 조심. Giant clap 조심. West로. Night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good. 오케이 다시 오세요. Blob 들어왔어. Blob 들어왔어. 이거 빼자 빼자. Blob 이쪽으로 이동한다.
음.
West로 west로 여러분 west로.
거의 다 왔다.
West로 west로. 다 왔어. West로 west로 와서 north로 걸어와. North로 걸어와. Walking 오는 거 catching할 거야. 쟤네 궁금해서 일로 올 거거든. 그냥 mount up 상태로 쭉 오세요. 디펜탱이라도 먼저 catch하면 자를 거야. 타지 말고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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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치 뒤에서 오는 것만 디펜이 한 명 봐주고. 오케이 꼬리 한번 말고 대기. 우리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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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오세요.
T2, T3.
대기. 오는 거 catch 한번 할게. 얘네 노스각이라 우리가 먼저 보이거든.
얘들 다시 기어 나와요.
오케이 대기. 그 밑에 봐주셔야 돼. 어딘지 봐줘. 아치 CCL이다.
아시드.
저 보세요. 3, 2, 1. 여기 두 마리. 오케이 good. 이거 잡아주세요. 여기서 holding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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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걸어옵니다. West에서 걸어와요.
Shooting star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west 쪽에서 오죠 걔네는. 오케이 west로 갈게. 우리 디펜 이거 디펜 볼 준비.
들어올 거야 이제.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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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west로. 5초 뒤에 볼 거야. 5초 뒤 5초 뒤 3초 2초 락커 돌려줘 미리. 3 2 1 여기.
클 없어.
Back back spread spread spread.
East 봐줘야지. 왜 east 아무도 안 봐줘.
East 한 명 봐주고 우리 north로 spread. 여러분 north로.
응.
얘네 많아요. CCUD랑 저기까지 있어서 north로 north로 spread.
저 데몬 돌리다 죽음.
North로 와봐.
Regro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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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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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빼줄게 빼줄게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네 타코님 말해.
오케이 north로 north로 north로. 저 찾으세요.
Heal up부터 heal up부터 heal
락 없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heal up regroup regroup regroup.
up부터.
우리 턴이야. West로 west로 여러분 west로. North 엉덩이 north로 두고 west로 와. 내 위로 올라가. 내 위로 올라가. 내 위로 올라가. 대기. 오케이 대기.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이거 디펜스 보고. 괜찮아 괜찮아. 저항 먹고 이번에 저항 먹고 버텨야 돼. 바로 볼게. 카운터. 3 2 1 여기.